날수의 무서운 라디오. 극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다. 정확히 말하면 경비업체에서 근무했고 파견지가 극장이었다. 그 극장은 구조상 독립된 건물이 아니라 다른 건물과 연결되어 있어서 완전히 봉쇄가 불가능했고 상영관이나 소파 등이 있어서 비상구 등을 통해서 노숙자나 청소년들이 밤에 들어오는 경우가 흔했다. 영업시간 동안 어딘가 숨어 있다가 영업시간이 끝나면 나오기도 한다. 아니면 심야 영화를 본 고객이 커다란 건물 안에서 길을 잃어서 헤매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 이들이 기물을 파손하거나 절도 등의 범죄를 저지를지도 모르기 때문에 마감 시간에 모든 손님들을 극장에서 내보내고 새벽부터 아침까지 순찰을 돌며 그들을 찾아내서 인솔하거나 경찰에 인수하는 것이 우리 주요 업무였다. 그날도 나는 마감 후에 정해진 순찰 코스를 도는 중이었다. 코스 중에 여자 화장실은 내가 직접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원칙상 남자 직원은 여자 화장실에 들어갈 수가 없었고 영업 종료 후에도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여자 화장실의 체크는 밖에서 고객님 계십니까? 하는 식으로 부른 후에 반응을 확인하고 차후에 미화 여사님들이 청소하면서 내부를 확인하는 식이었다. 나는 남자 화장실을 확인한 후에 여자 화장실을 확인했다.
고객님, 계십니까?
없어요. 하하하하.
안에서 즐거운 듯한 혹은 장난스러운 듯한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극장 영업 종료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라 화장실에 고객이 남아있는 걸로 생각되었다. 나는 관리실에 오 층 여자 화장실에 고객이 남아있으니 인솔 후에 다음 지점으로 이동하겠다고 무전 후에 여자 화장실 앞에서 대기를 했다. 여자 화장실의 조명 이외에 모든 불이 꺼진 건물에서 여자 화장실의 입구만을 하염없이 바라보는 것은 상당한 고역이었다. 하지만 삼십 분이 지나도록 고객이 나오지 않았다.
관리실에서 다음 지점으로 이동하지 않느냐는 무전이 왔다. 나는 아직 고객이 나오지 않았으니 조금 더 기다리겠다고 했다. 이런 경우가 제일 곤란하다. 남자 화장실이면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하던 끌고 나오던 할 수가 있는데 여자 화장실은 고객이 성폭력 등으로 클레임을 걸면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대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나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다시 여자 화장실에 있을 고객을 불렀다.
고객님, 계십니까?
아까 들었던 고양된 목소리를 떠올리며 나는 술에 취한 고객이 화장실에 쓰러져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나는 한숨 섞인 목소리로 무전을 했다.
아, 선배. 아까 걔 술 취해서 퍼진 것 같은데요. 알았어. 여사님 한번 보낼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잠시 후 극장을 청소하던 미화 여사님 한 분이 합류했다. 가벼운 인사 후에 여사님은 화장실로 들어가셨고 금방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나오셨다. 아무도 없는디?
네?
다 확인했는디 아무도 없어. 나는 당황하여 매뉴얼도 잊고 여자 화장실로 직접 뛰어 들어갔다. 모든 변기칸을 체크했지만 정말 아무도 없었다. 나는 허탈한 감정을 느끼며 여자 화장실을 나왔다. 내가 착각을 했단 말인가? 하지만 아까 들었던 목소리는 생생히 귀에 남아 있었다. 헛걸음으로 툴툴거리는 여사님을 배웅하고 관리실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라는 핀잔을 들은 후에 어찌저찌 그날의 근무가 끝났다. 그렇게 집에 돌아와서 자려고 눕자 그제서야 떠오른 생각이 있었다. 거짓말은 아니었네.